오늘 이 스가랴서 십일 장은요, 계속해서 이제 구 장과 십 장을 이어지는 말씀인데, 아, 이거는 예언입니다. 당시에 스가랴 선지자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구 장을 우리가 예언한 걸 아시잖아요. 그런 겸손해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고 예언을 했어요. 메시아가 아, 이제 오시는 것을 예언한 것을 여러분들은 잘 알다시피 이제 우리가 종려주일을 지킬 때 예수님께서 어린 나귀를 타시고 그리고 성전으로 올라가는 어, 그것을 예언한, 그래서 지금 십일 장도 역시 마찬가지로 어, 메시아의 오심의 예언 때 그때 상황들을 예언한 거예요. 그래서 그냥 스가랴서를 읽으면은 전혀 이해를 못하지만은 이 스가랴서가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예언함으로 인해서 그 예언할 상황들을 설명을 한다는 것을 생각을 할 때 그때서야 이 십일 장을 이해할 수가 있어요. 선민이 미워할 한 참, 참 목자의 행적 및 선민 대중과 한 악한 목자의 멸망 예언이에요. 그러니까 참 목자와 악한 목자. 참 목자는 메시아를 말씀드리는 거고 악한 목자는 적그리스도를 상징하는 거예요. 선민 대중이 당할 전면적인 멸망 예언이 일 절 삼 절인데 이 말씀은요, 당시에 예수님께서 그 땅에 오셨을 때 그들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들을 어떻게 했나요? 배척했어요. 오히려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했거든요. 그거에 대한 예언입니다. 레바논아 네 문을 열어라. 불이 내 백향목을 사를 것이라. 레바논에 대한 백향목, 그 다음에 잣나무, 그 다음에 또 큰 나무, 바산의 상수리 나무, 이런 것들은 당시에 아주 무성한 산림, 어, 어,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의 번영에 대한 부분들을 상징하지만은 그것이 어떻게 되냐면요, 목자들이 통곡하는 소리를 들어라. 목자들이 자랑하는 풀은 어, 풀밭이 거, 어, 거칠어졌다. 어린 사자들이 울부짖는 소리를 들어라. 요단강이 자랑하는 밀림이 거칠어졌다. 즉 그들이 다 무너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이제 깊게 보는 것은 어, 이 로마의 티토스 장군에 의해서 예루살렘이 철저히 무너지거든요. 그리고 성 자체도 서쪽 벽만 남겨놓고 다 무너뜨려요. 그 서쪽 벽을 어, 남겨놓은 이유는 이러한 성을 무너졌다고 하는 증거를 남기기 위해서 음, 그렇게 했다고 합니다. 지금도 이제 서쪽에 있는 통곡의, 통곡의 벽이라고 하죠. 어, 그것이 남아 있습니다. 음. 이처럼 철저하게 무너진다는 거예요. 선민들이 미워하여 배척할 아, 할 참 목자의 두 막대의 푼삭 및 아, 푼삭 등의 상징을 통한 행적 예언입니다. 그러니까 이 지금 이제 품삭이라고 하는 삼십, 은 삼십에 대한 부분들을 바로 이 스가랴서에서 예언한 것을 가룟 유다가 은 삼십에 예수 그리스도를 파는 어, 그런 사건에 대한 기록이 예언된 것이 이제 어, 신약에 나타나고 있습니다. 주 나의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신다. 너는 잡혀 죽을 양떼를 먹여라. 자, 잡혀 죽을 양떼라고 하는 건 이스라엘 백성을 얘기를 하는 거고요. 그들에게 어, 먹이를 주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이제 상황이 그들이 어떤 상황이 될 거라는 것을 예언하는 거예요. 사람들이 그것들을 사다가 잡아도 벌을 받지 않을 것이다. 많은 사람들이 또다시 포로로 끌려갈 것이고 흩어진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디아스폴라, 아, 흩어진 유대인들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그것들을 팔아 넘긴 자도 주님을 찬양할세 내가 부자가 되었네 하고 좋아할 것이다. 그것들을 먹이는 목자들마저도 그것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예수님이 올 때 어떻게 그들이 예수님을 배척했는지 배반했는지 이런 사항들을 이미 스가랴서는요 예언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다시는 이 땅에 사는 사람들을 불쌍히 여기지 않겠다. 나 주의 말이다. 내가 이 사람들을 이웃 나라와 그 이웃 왕에게 넘겨주겠다. 이웃 나라가 그 땅에 사는 사람들을 쳐부셔도 내가 그들을 이웃 나라의 손에서 구출하지 않겠다. 물론 이 말씀은 그게 끝이 아니라는 걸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어요. 사사기서를 통해서 <clears throat> 그들이 조금 좋아지면은 역시 또 하나님을 떠나고 그리고 이방을 섬기고 우상을 섬기고 그래서 그들이 그들에게 이웃의 적을 통해서 힘들게 하면은 그들이 또 울부짖지만 하나님께서는 또 사사를 보내서 구원해 주는 과정들을 우리가 늘 봐왔어요. <clears throat> 지금 이 상황도 어, 이 어, 하나님의 그런 마음이라는 거야. 그들이 떠난 거예요. 하나님을 떠난 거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 그리스도를 그들이요 어, 공경하지를 않았어요. 따르지를 않았어요. 그거에 대한 이제 대가라는 것을 보는데 놀랍게도 어, <clears throat> 그들이 이 빌라도 법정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게 하소서라고 외쳤던 그들이 뭐라고 얘기하면 이거에 대한 죄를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돌리소서 그랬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들도 로마에게 철저히 무너지죠. 그들의 자손들은 안타깝게 이 이 차 세계대전 때 유대인들이 얼마나 많은 고통을 당했습니까? 어. 그러니까 어, 이런 것들이 거기에 다 속해져 있다는 거예요. 나는 잡혀 죽을 양떼를 돌보았다. 특별히 떼 가운데서도 억압을 당하고 있는 양떼를 돌보았다. 그러시면서 나는 지팡이 두 개를 가져다가 하나는 은총이라고 이름을 짓고 또 하나는 연합이라고 이름을 지었다. 나는 양떼를 돌보기 시작하였다. 앞에, 앞에 부분은요, 그 양떼들을 어떻게 하겠다라고 했지만 또 돌보기 시작을 했다 그러잖아요. 그리고 또 막대기를 가져다가요, 은총이라는 이름을 짓고 또 하나는 연합이라는 이름을 지었다. 이 모든 것들은요, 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어떻게 인도해 나가느냐. 음. 그들이 잘못하면은 틀림없이 하나님께서 징벌을 내리세요. 그들이 돌아오면은 하나님께서 은총을 주세요. 이런 과정을 다시 한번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나에게는 목자 셋이 있는데 나는 그들이 하는 일을 더 이상 참고 볼 수 없었다. 그들도 또한 나를 미워하였으므로 나는 한 달에 그 세 목자를 해고하였다. 자, 이 목자라는 것은 양을 치, 치는 사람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그 백성들의 양치는 사람들이 누구냐 그러면은요, 이제 예레미야서 이 장 팔 절에 보니까 제사장들은 여호와께서 어디 계시냐 말하지 아니하였으며 율법을 다루는 자들은 나를 알지 못하며 관리들도 나에게 반역하여 선지자들은 바알의 이름으로 예언하고 무익한 것을 따랐습니다. 여기서 보면은요, 이 지금 하나님께서 제사장도 세워줬고요, 또한 그 율법학자들 어? 세워줬죠. 그리고 또한 이 선지자들 세워줬어요. 그런데 그들이 하나님을 모른다. 양떼를 다스리는 목자로 세웠는데 그 목자들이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오히려 앞장서서 빌라도 법정에서 백성들을 선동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못 박게 한 자들입니다. 바로 제사장들, 서기관들, 어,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 이들이에요. 음. 그런 다음에 나는 양떼에게 말하였다. 나는 더 이상 너희를 돌보는 목자 노릇을 하지 않겠다.
죽을 놈들은 죽고 망할 놈들은 망하여라. 그리고 남은 것들은 서로 잡아먹어라. 자, 내버려뒀을 때, 하나님께서 내버려뒀을 때 어떻게 되느냐. 이 나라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지금 붙들고 계시니까요. 진짜 아, 하나님을 의지하, 의지하는 자들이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인해서 이 나라가 지금 버텨가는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딱 풀어놓으셨다면은요, 저렇게 되는 거예요. 죽을 놈은 죽고 망할 놈은 죽고 어, 망하고요. 남은 자들은 서로 참, 이런 혼동된 세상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나 이 나라는 하나님께서 붙들고 계세요. 그런 다음에 나는 은총이라고 부르는 지팡이를 가져다가 돌로 꺾어서 내가 모든 민족과 맺은 언약이 취소되게 하였다. 아, 이 지금 막대기에 은총이라서 하는 것은 바로 민족을, 민족과 세웠던 언약이었구나. 그것을 어떻게 해요? 취소하게 한다는 거예요. 그만큼 하나님께서 진노하셨다는 거죠. 그 언약은 바로 그날로 취소되었다. 양떼 가운데서 괴로움을 당하던 양들은 나의 행동을 보고서 주님께서 말씀하고 계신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렇게 함으로 인해서요, 이것은 하나님께서 하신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죠. 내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너희가 좋다고 생각하면 내가 받을 품삯을 내게 주고 줄, 줄 생각이 없으면 그만두어라. 그랬더니 그들은 내 품삯으로 은 삼십 개를 주었다. 자, 이것은요, 가룟 유다가 예수님을 배반하고 팔았을 때 제사장들, 서기관들, 바리새인들 당시에 이 목자들이죠. 그들이 은 삼십을 가룟 유다에게 주었어요. 음. 주님께서 내게 말씀하셨다. 그것을 토기장이에게 던져버려라. 그것은 그들이 내게 알맞은 삭시라고 생각해서 쳐준 것이다. 나는 은 삼십 개를 집어 주의 성전에 있는 토기장이에게 던져주었다. 유다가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고 돌아와서 어, 걔 심히 괴로워했죠. 어, 그리고 다시 은 삼십을 제사장에게 가져가서 이걸 도로 가져가자 그랬더니 우리는 상관없다, 네 거다 그랬더니 은 삼십을 성전에 던집니다. 그리고 본인은 이제 어, 나무에 어, 목매달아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죠. 그러니까 제사장들이 그걸 가지고 이제 밭을 샀어요. 나그네들의 무덤을 사용하는 밭. 음. 이것이 바로 이제 스가랴에서 예언한 것들이 그대로 이어지는 어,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그런 다음에 나는 둘째 지팡이 곧 연합이라고 부르는 지팡이를 꺾어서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에 형제의 의리가 없어지게 하였다. 이 연합이라는 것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에 대한 아, 이게 갈라진 건데 연합을 해도 힘이 될까 말까 하는데요. 그것을 이제 꺾어버렸다는 거예요. 음.
한 악한 목자의 등장과 멸망 예언이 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입니다. 이 악한 목자는 말씀드린 것처럼 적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어요. 주님께서 다시 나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이번에는 쓸모없는 목자로 분장하고 그 구실을 다하여라. 쓸모없는 목자가 무엇인가를 보세요. 내가 이 땅에 한 목자를 세우겠다. 그는 양을 잃어버리고도 안타까워하지 않으며 길 잃은 양을 찾지도 않으며 상처받은 양을 고쳐주지도 않으며 튼튼한 양을 먹이지도 않아서 야, 야위에, 야위, 야위, 어, 야위게 하며 살찐 양을 골라서 살을 발라먹고 발굽까지 갉아먹을 것이다. 거짓 목자가 와서요, 어, 이제 유혹하게 된다. 음, 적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있어요. 그래서 에스겔서 삼십사 장 삼 절에서 사 절을 보면은 너희가 살찐 양을 잡아 그 기름을 먹으며 그 털을 입되 양떼는 먹이지 아니하는도다. 너희가 그 연약한 자를 강하게 하며 병든 자를 고치지 아니하며 상한 자를 싸매주지 아니하며 쫓기는 자를 돌아오게 하지 아니하며 잃어버린 자를 찾지 아니하고 다만 포악으로 그것들을 다스렸다. 이미 이 에스겔서에서 예언한 것이요, 지금 스가랴서가 다시 예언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가 이제 구약 성서를 계속 보고 있지만은 그 예언이 신약이 다 이루어진 것을 우리는 눈으로 보고 있어요. 그러면 신약에서 예언된 것도 당연히 다 이루어진다는 것을 여러분들 믿음으로 봐야 된다는 거예요. 또한 이 데살, 데살로니가 후서 이 장 삼 절에서 사 절에 보면은요, 누가 어떻게 하여도 너희가 미혹되지 마라. 바로 누가 어떻게? 적그리스도가 먼저 배교하는 일이 있고 저 불법의 사람 곧 멸망의 아들이 나타나기 전에는 그날에 이르지 아니하리라. 적그리스도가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는 대적하는 자라 신이라고 불리는 모든 것과 숭배함을 받을 것에 대항하며 그 위에 자기를 높이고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내세울 것이다. 적그리스도가 지금 이단에 어, 이 지금 괴수들은 다 자기가 하나님이야. 자기가 예수님이야. 음. 자기가 승리자야. 이기는 자야. 어. 이와 같이 나타난다는 것은 지금 우리가요 다 보고 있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왜 하나님의 말씀을 배워야 돼? 왜 성령의 검을 가져야 되느냐? 이것을 알지 못하면은 이 마지막 때에 적그리스도에 넘어간다니까요. 이단에게 넘어간다니까요. 양떼, 양떼를 버리는 쓸모없는 목자에게 재앙이 닥칠 것이다. 양떼를 버린다는 건 뭐냐면 이 이단의 괴수라든 적그리스도는 진짜 이들이 불쌍해서 하는 게 아니고 자기가 힘을 길러서 이들을 이용하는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이 양떼를 버리는 자들이에요.
칼이 그의 팔과 오른 눈을 상하게 할 것이니 팔은 바짝 마르고 오른 눈은 아주 멀어버릴 것이다. 이것은 이제 적그리스도에 대한 심판이죠. 어, 적그리스도 심판. 그런데 지금은 이 적그리스도를 내버려 둔 거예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왜 이단에 대한 것은 하나님이 살아계시면 그들을 내치지 않을까요? 아니에요. 성경대로요. 지금 내버려 두고 있어요. 그들이. 어. 그리고 하나님의 자녀들, 이들에게 분별력 있는 그런 분별력을 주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의 믿음이 하나님 앞에 있는 것이 아니라 세상에 있어. 육적에 있어요. 그러면서 그들이 계속해서 어디로, 맘몬에 속해져 있는 그들이 어디로 넘어가요? 적그리스도에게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남는 자들, 우리가 계속해서 구약을 통해서 말씀 남는 자들, 그 남는 자들이 최후의 승리자들이에요. 그 여러분들이 산소망을 갖고 살아가는 건 뭐냐 그러면 천국이 있나요 없나요? 아니요. 산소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요, 당연히 천국은 있는 거고 우리는 그, 그것을 향하여 달려가는 그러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거예요. 지금 이러한 상황들은 다 지금 스가랴에서 예언한 것들이 지금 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을 떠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하루도 여러분들이 영적인 눈을 가지고 어, 그리고 남는 자, 최후 승리하는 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